아이씨, 이걸 왜 몰랐지?
Agent in need of backup.
안 보여! 아군이구나.
Maybe they'll stay away from now on.
약간 frame drop이 있는 것 같긴 하다. 내가 씨피유가 조금 후달려가지고. 어, 어떻게 한 거지 이 미션? 아, 여긴가?
You're right next to the Grand Washington Hotel.
Okay, here we go.
엄마야!
That should get their attention. Head to the service entrance on the east side of the building.
이 녀석 까리한데? 어떻게 가는 거지? 메모리 누세요? 그래서 그런가? 동쪽? 동쪽이 어디요? 아, 저긴가? 약간 애가 가끔씩 가다가 순간 텔포하는 느낌인데? 야, 니가 머리를 숙이면 어떡하니, 맞고 나서. wall shot이 안 돼요. <laughs> 야, 이 정도 wall shot이 돼야 되는 거 아니니? 야, 이거 씨 나무 판때기인데. 아유, 종이 박스 아니야? 아이, 좀 아쉬운데. wall shot이 돼야
Once you're inside, find a way to the atrium.
레인보우 식스 하던 습관이 딱 그게 발휘하는데. 일단 쏘고 보거든. <laughs> 탄약스. 이게 던전이죠.
Hostile radio intercepted.
We're under attack. It might be a diversion, so be ready.
혼란 걸렸다. 엄마야. 나는 은엄폐 따윈 한다. 어어. 미우. 가라.
Hostile radio intercepted.
I'm heading upstairs to the hostage. Everybody, get to the atrium.
아트리움.
Shit. Saint's here.
The who now?
Hyena big shot.
wall shot은 디비전 특성상 여러가지 문제가 될 수 있어서요?
Real unpleasant. We need to kill this asshole.
그래요? 얘들 능력이면 되지 않나? 얘들 게임 잘 만들잖아. 아쉬운데. 설마 핵 때문에 그런 건 아니겠지? 뭐야?
에? 뭐야? 뚜뚜루루 뚜뚜뚜루 뚜뚜뚜루 뚜뚜뚜뚜뚜뚜. 아, 깜짝아. 오. 저, 저 황금 고블린 뭐야 저거. 아, 보스구나. 뻘렁.
Agent requesting backup.
이동. Reloading. 수류탄이다. 오우 shit. 방어막 교체. 뻘렁. 아, 이 체력이야 이게? 어어. 아파야. 어어. 샥. 아이, 총알이 모지래. 역시 나의 조준 실력은 세계 제일이구만. Wall shot하게 해줘. Wall shot 하고 싶어. 아, wall shot에야 쾌감이 있는데.
You went all the way to the top floor. Take the stairs to the right of the elevators and work your way up.
Wall shot 하고 싶어요. Wall shot 쾌감이 없어. 뇽? 먹을래. 왜 안 먹어져? 혼란에 걸렸어요. 계속 그런가? 아, 맞네. 혼란에 걸리면 아이템도 안 먹어지네요. 더 좋은 거. 내가 더 좋은 거. 이것도 좋은 거. 이건 뭐지? 이건 뭔지 모르겠고. 음, 뭐 무기 먹은 것도 없죠? 어, 무기 먹은 것도 없고. 가자.
총알은 뭐 아직까지. 어, 얘는 이쪽으로 갔는데? 얘는 이쪽이네? 우와, 뭐야? 왜 내가 안 비춰? 거울이잖아. 어? 얘 누굴 비추는 거예요? 반사되는 거 아니야? 반대편? 거울인데? 왜 나는 없어? 뭐야 이 게임? 에? 아하, 플레이어가 존재하지 않는다니. 데이터 쪼가리란 건가? 나 이상한 거 되게 많이 찾지. 아니 근데 이게 반사가 되잖아. 그러니까 거울처럼 재질이 그렇잖아요. 이 땅바닥 반사하고 있잖아. 이 반대편 문도 보이고 보면은 이렇게. 근데 내가 안 보여. 오게티. 내가 눈썰미가 좋다니까. 기똥차요. 어이? 어? 무기 상자다. 딱 봐도 무기 있다. 블랙마켓. 우지? 장착. 장착. 어디서 장착할래? 어, 뭐야, 어디다 장착한 거야? 오이 깜짝아. 야, 옛날 테라면 언제적이에요? 진짜 오래된 건데? 이게 한 야, 이 총 부셨어.
Agent in need of backup.
에라이. 야, 굴러가봐. 범스로다. 어이, 좋은데? 나를 알고 있는 사람이면 흔치 않은데. 누구야? 같은 클랜, 글, 길드원 아닌가? 내가 테라 할 때면은 진짜 오래됐는데. 같은 길드원은 아니겠지. 나도 기억이 잘 안 나, 이제 오래돼가지고 테라는. 어우야. 오잉? 어우, 야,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혹시 뒤돌아가는 길은 없니? 없구나. 베테랑 저기 있댔는데? 어딨어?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왜 그러니? 옵스. 이쿠요!
맞으니까 내 화면도 흔들거리네. 이거 걔도 한 전투 끝나면은 이 체력이 꽉 차는데요? 아닌가? 전투 중에만 못 먹는 거지. 아, 전투 중에는 이제 안 차고 내가 먹어야 되는데, 뭐야 이거 아이템이 없어? 괜히 왔잖아 여기. 아, 혹시 이런 거 활용해야 되나? 이거 이런 거 터뜨려지지 않을까? 맞네. 아씨, 이거 써야 되는구나. 아, 이런 거 써볼걸. 음. 이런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야 돼, 이 게임은. 이거 내가 왜 이런 데 쏘는 줄 알아요? Hitbox 보려고.
Agent requesting backup.
아, 정확하게 쏴야 되네.
I just found an ammo stockpile.
여기는 판정이 없네.
I'm gonna detonate it.
이거 손잡이. 원래 게임은 그 시스템 파악하는 거랑 저런 판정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냥 생각 없이 게임한 거랑 저렇게 판정 보면서 게임하면 나중에 게임 이해도가 달라지거든. 난 게임할 때 맨날 저런 거 판정 보고 하거든. 뭐야 이거. 엄마야? 저런 미친 또라이 자식. 응 터져? 아, 왜이래 이거. Reloading. Wow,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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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That's what you get, you dumb sons of bitches.
You doing all right there, Kelso?
Wow.
As long as I'm not breathing asbestos. That blast did a lot of damage.
음. 아! 한 끗 차이. 이 총소리 되게 괜찮네요. 보통 에프피에스 게임, 그러니까 총질하는 게임은 그 총을 쏠 때 화면의 흔들림이나 적에 이제 맞는 모션, 내 캐릭 그 움직임이랑 이제 결정적으로 총소리가 타격감에 관여를 많이 하잖아. 총소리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뭔가 쏘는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 아이고, 힘도 좋아.
이거는 탄이겠지? 백칠십 발. 디비전이 탄약이 모자란 게임이었죠. 후반에 가면. 오씨 뭐야.
Incoming backup request.
뻘렁? Reloading. Reloading. 아이, 죽을 줄 알았는데. 없어요? 아, 그래요? 오잉? 아, 이 삼 인칭이 조작이 좀 짜증난단 말이야. 에이씨, 안 내려가죠. 내려가, 이 녀석아. 자동으로 내려가면 안 되니?
Agent in need of backup.
아이템 좀. 난 이거 강제로 일 인칭으로 하는 건 없나? 오이씨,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일 인칭 유저를 위한 일 인칭 모드도 좀 넣어주지. 난 솔직히 일 인칭으로 게임하는데 삼 인칭으로 게임하기 싫어. 일 인칭 모드 넣어주세요.
Incoming backup request.
일 인칭으로 게임하고 싶어요. 보자, 뭐가 생겼니? 아, 느낌표구나. 다 꾸졌어. 됐다. 근데 애들이 총을 drop을 안 하네. 딴 총도 써보고 싶은데. 권총 한번 써볼까? 권총 타격감.
I'm on the roof, holding for backup.
I have eyes on you, Kelso.
You see Saint?
I don't know what he looks like, but there are plenty of hostiles up there.
Not for long.
아씨, 뭐야. 어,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화력이 딸린다.
Take no prisoners.
Fucking armor's gone.
Agent requesting backup.
아, 이 무시. 야, 이거 근데 게임이 참 나쁘지 않은 게 얘들이 맞으면 막 움찔움찔거리면서 머리가 헤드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헤드라인 잡고 이렇게 쏘는데 애가 머리가 내려가서 헤드가 안 맞아. <laughs> 난 라인 잡고 끌고 있었는데 맞으니까 애들이 오락가락해. 라인 잡고 끌고 있는데. 이 봐봐. 판정이 hitbox가 되게 빡빡한가 봐. 백팩. 음, 안 좋아. 아, wall shot 되면 진짜 좋은데. 어, 이건 뭐야? 얌마!
Incoming backup request.
<laughs> 씨, 왜 길을 막니? 어? 샷건이랑 단발 저격? 어. 그러게, 저격총 타격하면 어떨까? 궁금하네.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어디야 이거? 이건 뭐야? 하이에나 열쇠가 필요하대. 야, 이거 딱 건드려가지고 딱 이거 전원 딱 차단기 내려가지고 다 꺼지면서 헐랄랄랄 돼야 되는 거 아니니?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요. 길. 아하. 뻘렁. 뭐야 너?
Glad you made it.
너 총 좋아 보인다.
Ready when you are.
뭐지? 지 삼십육이니? 아닌데. 어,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야, 이런 총은 뭐니? 마개조야? 뭔 총이에요? 혹시 밀떡이신 분, 이 총 뭔지 아시는 분? 뭐 엠, 그 엠십육에 쏘이는 동그란 총열 그 방열판? 방열 손잡이인가? 방열판인가? 저 총열 덮개 비스무리한 거에 위에 레일 달아놓고 그 엠십육에 쓰던 저, 저 아이언 사이트에다가 개머리판 또 희한하게 생겼고 저 총구 앞쪽에 저거는 엘팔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뭐야 저거.
Let's do this.
아, 안 올라가죠. 올라가게 해줘. 이것도 야, 요원이 이것도 못 올라가냐? 뭐야, 이 길이 아니니? 아, 여기잖아. <laughs> 아, 왜 얼타 이 녀석. 모시모시. 내가 봤을 때 이 위에서 쏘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선빵 필승. Fire in the hole. 싱 철석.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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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우, 야 드론이 더 좋아 보여. 아씨, 나 드론 쓸걸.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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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디야? 아 뭐야? 뭐이지? 누가 날 쏘는 거야? 와우. 어 근데 타격감 되게 괜찮다. 삼 인칭 치고 디비전 원 때보다 훨 좋은데? 아이씨, 못 맞추겠어. 이 총이 좋아. 반동이 없잖아. 아이 아파요 이 아이씨야. 예인병! 이거나 물어. 유후. 뇨 뇨 뇨. 디엠알? 디엠알이 없는데? 왜 이렇게 방어력이 좋아 이거? 아 이거 이거 A 뭐 몰라, 이름도 모르겠어. 이 사운드 왜 이래? 야 사운드 깨진다. 사운드 깨져요 이 총. 뭐야? 버그니? 어 뭐야? 어 깨졌다. 야 이 게임 버그가 심해. 사운드가 깨져. 아니면 얘 쏠 때만 사운드가 깨지나? 이것도 버그니? 게임?
Do you even know what you're doing?
어 얘는 정상인데 얘 쏠 때만 사운드가 이상해지네? 뭐야?
뭐 이상한 깨지는 소리나. 버그겠지? 버그일 거야. 버그라고 생각합시다. 유후! 야, 이거 올라가지나? 무기 주세요. 에이, 권총이 뭐야? 권총. 데미지가 무려 삼백이랍니다. 권총집. 스키로 파워. 이게 더 좋은 건 없다. 아, 일로 피려고 이걸 바꿔야 되니? 됐다. 권총 쏘보자. 이거 모션을 보려면은 이렇게 앉아서 보면 돼. 앉으면은 가까이 보인단 말이야. 총알을 다 썼을 때 슬라이드를 제낄까? 제껴지긴 지거든요. 보면은. 이, 이 상태일 때는 슬라이드가 안 제껴져 있잖아. 다 쓰면 제껴지긴 하거든. 근데 내가 요즘 제꼈을 때 한번 안 제껴도 되나? 요즘 권총들은 다 자동인가? 궁금하네.
Eleanor? Are you hurt?
Who, who are you? What's going on?
She's in shock.
근데 라이플도 요즘은 안 제껴요?
I'll bring her down when she's fit to move.
노리쇠를?
Let's meet at the theater later.
그 완전 다 쓴 다음에 노리쇠 후퇴 장전 안 해도 돼요? 아, 그러니까 하는 건가? 내가 안 보이는 건가? 아, 갑자기 이런 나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어. 기다려봐. 아, 자동으로 후퇴 전진이 되네. 음. 근데 중요한 거, 허, 허, <laughs> 헛소리 하다가 전마가 뭐라 하는지 못 들었어. 왜 터지니? 피가 달까요? 안 달까요?
Heads up, you've got hostiles flooding into the building from the street.
또 안 달아요.
Get down there and take care of them.
어허.
I got Eleanor.
안녕. 난 원래 이런 거 좀 많이 보거든. 그래픽은 잘 안 봐요. 그래픽이 게임성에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아서. 그래픽 좋고 망한 게임이 한두 개여야지. 겉만 번지르르한 게임은 나는 별로 안, 안 좋아하거든.
내용이 좋아야 돼? 나는 요즘도 도스 게임 같은 거 하거든요. 게임 재밌으면은. roguelike류는 좀 그런 게 많아가지고. 너 누구냐? 제가 roguelike를 좋아해서. 어머? 야, 이거 갑자기 이들 왜 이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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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뭔데? 아, 이거, 아, 잠깐만요. 이거 나가는 것도 컨텐츠니? 야, 나가는 데까지가 미션이구나. 이런 씨, 난 방심하고 있었네. 어디야? 아하. 요거 내꺼. 와! 혹시 여기서 무한 경험치 노가다 안 됩니까?
Manny, is Odessa on the line?
I'll patch her in. Odessa? Kelso has some news for you.
We got Eleanor. Is she okay?
inventory에 현달 숙잘 상자가 있습니다.
She's okay. I'm bringing her home. See you soon.
아, 글쓰기 어려워. 에이씨, 안 써.
Agent requesting backup.
아유, 안 나가줘요. 이거 어떻게 나가? 아, 이렇게구나. 뭔가 부술 게 되게 많네. 야, 저 들고 쏘면 죽어. 어깨 나가. 아, 아이템 먹자. 레벨업 했어요. 나쁘진 않은데 느낌이? 현재까지는? 얼렁. 아, 무기를 안 줘가 아니고 줬네. 불평할라 했더만. 더러운 게임. 무기를 줘? 에스엠지 구, 에스엠지 십일이 아니잖아. 요즘 레인보우 식스를 해서 그런가? 무기는 전부 레인보우 식스 기준으로 비교한단 말이야.
역시 레인보우 식스를 많이 해서 그런가 봐. 그럼 에스엠지의 능력을 봐야겠지.
Agent in need of backup.
아니 무슨 총소리가 비슷해 이거 이상해. 어 잠깐만, 이 카스에 있는 그 총 아니야? 태꾸 아닌가? 태꾸랑 다른 건가? 왜 태꾸같이 생겼지? 그 테러 거. 어이 밤 됐다. 총소리 비슷한 거 같은데 잠깐만. 아 다르구나. 아까 건물 안이라서 그런가 봐. 아닌데 비슷한 느낌인데. <laughs> 맞죠? 비슷하죠? 아니 이거 에스엠지인데? 뭐야 이거?
Got you covered.
갑자기 레벨이 있어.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 아닌데 이쪽 맞는데.
Can't hit him if I can't see him.
아 뭐야? 아 미션이잖아. 아 shield 깨질 때 사운드가 깨지는 건가? 일부러 저런 거야? 원래 그런 거야? 버그야 아니면. 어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저거 shield 깨질 때 소리가 깨지는데 원래 그런 건지 버그인지 모르겠다.
Why don't you take a nap, too?
버그 맞지? 야 움직이면서 쏘니까 더럽게 안 맞네. 아 서른한 발 되네. 약실에 한 발 들어가는구나. 에이씨 뭐 이건 기본이겠지 요즘 게임은. 약실에 한 발 추가하는 거.
Hey there. Always feel safer with an agent around.